안녕하세요. 민숙쿡입니다. 오늘은 동짓날이 다가오고 있어서 팥죽과 팥칼국수 두 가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팥 일 킬로그램과 찹쌀가루 일 킬로그램인데요. 저는 오백 그램만 사용하겠습니다. 먼저 팥을 두세 번 씻은 다음에 씻으면서 위에 떠 있는 것은 버려주세요. 시중에 파는 팥은 돌이 없는데 직접 농사 지은 것은 돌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왼쪽 손을 이 아래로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위에 있는 팥만 걸려서 팥이 조금 남을 때까지 이렇게 해주세요. 마지막에 팥이 조금 남으면은 손으로 팥만 골라내시면 돌을 골라낼 수가 있습니다. 음, 팥을 끓일 건데요. 팥이 오래된 것은 그냥 하면은 약간 쓴맛이 나니까 처음에는 물 이 리터 정도 조금 넣고 한번 살짝 끓여서 그 물을 바구니에 받쳐서 버려주세요. 다시 물을 사 리터 정도 생수병으로 두 병 정도 넣고 끓이시면 됩니다. 저는 올해 농사 지은 거라 오래되지 않아서 한번 끓이지 않고 바로 하겠습니다. 소금을 반 수저 정도 넣고 간을 조금 해주시고요. 쌀가루 오백 그램 정도 뜨거운 물로 조금씩 부어가면서 종이컵으로 한 컵 반 정도 그 정도 넣어주세요. 뜨거운 물로 해야지 반죽도 잘 붙고 새알도 만들어졌을 때 잘 부셔지지 않는답니다. 음, 한 컵 정도 물을 부었을 때 그때부터는 물양을 조절하면서 만들어주세요. 반죽이 무르면은 새알 만들었을 때 달라붙어서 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무르지 않게 팥이 잘 끓고 있네요. 센 불로 한 시간 정도 끓여주세요. 끓이다가 물이 없어지면은 물이 조금 있으면 물을 한 이 리터 정도 부어가면서 끓여주세요.
반죽이 찰흙같이 말랑말랑해서 아이들이랑 같이 만들면 아이들이 참 좋아할 것 같아요. 팥을 하루 전에 담가 놓으면, 안 담가 놓으면 한 시간 끓여야 되는데 담가 놓으면 삼십 분만 끓여서 시간이 훨씬 절약된답니다. 한 시간 정도 끓인 건데요. 팥을 건져서 손으로 이렇게 으깨 보세요. 팥이 으깨지면은 다 익은 겁니다. 팥을 건져 주세요. 음, 지금은 뜨거우니까 식으면은 냄비채로 부어서 바구니에 걸러주면은 편한데요. 저는 그냥 건져 보겠습니다. 건진 팥을 체에다가, 음, 바구니 같은 데다가 으깨기도 하는데요. 저는 믹서기에 물을 붓고 한번 갈아서 그런 다음에 체에다가 걸르겠습니다. 믹서기에 갈 때는 물을 많이 넣어야지 잘 갈아진답니다. 믹서기에 곱게 갈아서 한번 걸러주면은요, 남은 찌꺼기는 버리고 밑에 앙금만 있어서 팥 국물이 정말 곱고 정말 부드러워서 맛있답니다. 번거로우시더라도 꼭 이렇게 해보세요. 음, 믹서기에 곱게 갈았는데도 이렇게 껍질이 남거든요. 이 껍질은 좀 거꾸로 올 수가 있으니까 버려주세요. 이렇게 한번 할 때 국물을 많이 해놓고 한 끼 먹을 정도만 덜어서 해 드세요. 어, 팥죽 끓이는 게 시간이 생각보다 몇 시간 걸리고요. 음, 힘도 많이 들어요. 그래서 먹고 싶을 때마다 금방금방 해먹기가 힘들답니다.
한번 끓여 드실 양만 끓여 드시고 남은 국물은요, 음, 한번 먹을 양만 비닐봉지에 담아서 그거 여러 개 담아서 음, 플라스틱 통이나 락앤락 통에다가 한꺼번에 여러 개 담아서 냉동실에 넣어주세요. 국물 이 리터에 이 리터 조금 안 되는데요. 음, 간은 소금 한 스푼하고 설탕 세 스푼 넣어주세요. 국물이 끓으면은 새알을 넣어주세요. 국물이 끓어오르면은 위에 떠 있는 것은 건져주시면 깔끔하고 좋습니다. 이렇게 새알을 만들어서 팥죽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번에는 팥칼국수를 끓여 보겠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참 많이 먹었던 팥칼국수인데요. 음, 제가 어렸을 때는 엄마가 밀가루로 반죽을 해서 밀대로 밀어가지고 칼로 자른 다음에 그렇게 해주시곤 했답니다. 이렇게 남은 국물은 비닐봉지에 한 번 먹을 양만 담아서 봉지에 여러 개를 만들어 가지고 음, 플라스틱 통에 한꺼번에 넣어서 냉동실에 넣으면은 먹을 때마다 음, 국물 만들기가 힘드니까 꺼내서 음, 드시면은 편하고 좋습니다. 나중에 드실 때 한 봉지 꺼내서 새알 만들기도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들도 새알 잘 안 먹거든요. 그래서 찹쌀가루 그 국물이 끓으면은 위에다가 이렇게 뿌려주면은 아이들도 더 잘 먹고 음, 부드러워서 나이 드신 분들도 잘 드신답니다. 그렇게 해서 드세요.
칼국수 사백 그램인데요. 한 이, 삼 인분 그 정도 됩니다. 그냥 넣으면 밀가루가 있어서 국물이 텁텁할 수가 있으니까 물로 한두 번 씻어서 국물에 넣어주세요. 저는 이 국물이 한 이 리터 조금, 조금 안 되게 생수병, 음, 뭐 하나 조금 안 될 정도의 양이거든요. 그래서 소금 한 스푼에다가 설탕 세 스푼 넣었거든요. 그러니까 드시는 분은 물 양에 맞춰서 설탕하고 소금을 넣어가면서 간을 맞춰서, 음, 맞춰가면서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팥죽과 팥칼국수 만들어 봤습니다. 만들 때는 시간도 많이 걸리고 힘들었는데요. 만들어 놓으니까 맛있고 보람도 있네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